오늘은 한국산림아카데미재단 12대 총동문회 현장학습이 경기도 잣향기 푸른숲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1기부터 16기까지 총동문이 오늘 여기에 모였습니다.
자, 여기
전국에서 총동문 많은 분들이 이곳에 모였고요. 지금 기념 촬영을 준비 중입니다.
자, 이쪽으로 서세요. 이쪽으로. 그 선주로부터 그 산을 좀 크게 받아가지고 잣나무가 한 100년 된 이상 잣나무 바삭한데 하늘이 안 보일 정도로, 예, 그 굉장히 울창한 잣나무를 갖고 계시고, 거기다 좀 산양삼 기르기 엄청 어려운데 산양삼도 잘 길러놔가지고 지금 없어서 못 팔고 있어요. 그 정도요. 그래서 산마늘, 능계승마 교수님이 임업인으로 변신을 했어. <laughs> 성공한 저기 임업인. 예, 예. 그 사무총장님이세요. 김익진 사무총장. 오늘 고향이 여기세요. 예, 그래서 안내를 뭐 고향 여기시니까 이쪽 지리를 제일 잘하시니까 오늘 안내를 김익진 교수님이 하시고 걷고, 회장님 나오셔요. 회장님 인사하셔야지. 예, 안영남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오늘 1박 2일 동안 행사 진행은 잘 할 테니까 잘 따라주셔서 진행이 잘 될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이제 곧 사진 찍겠습니다. <laughs> 여기 와보셨어요? 혹시 와보신 분 계신가요? 아, 오셨었어요? 네. 저희는 우리 집사람하고 늘 산책하는 코스입니다. 요 산 너머가 저희 산이에요. 그 경계예요. 그래서 저희 집 가운데를, 저희 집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가 1.
1기부터 16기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이제부터 현장학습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제 잣나무 향기가 가득한 잣향기 푸른 숲에 접어들었습니다. 와, 이제 잣나무들이 이렇게 빽빽하게 이렇게 들어서 있고요. 잣나무 향기가 정말 가득합니다. 여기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
이곳은 보니까 이 잣나무 숲 사이로 이렇게 임도가 있는데요. 임도를 정말 멋지게 잘 개설한 것 같습니다. 아주 배수로도 잘 돼 있고요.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정말 잣나무들이 정말 오래된 잣나무들이고요. 아주 크기가 상당히 크네요. 여기서부터 잣향기 피톤치드 길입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아, 저 미술관까지만 갔다 돌아와야 되겠네.
네. 와, 너무 좋다. 향기가 와, 정말 기가 막히네. 와, 이렇게 좋은 곳을 내가 왜 이제 오지? <laughs> 와, 잣향기 푸른 숲을 계속 걷고 있습니다. 이 숲에 있는 나무들이 수령이 90년쯤 됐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크군요. 제가 볼 때 한 60cm? 이 나무 지름이 한 60cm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큰 나무죠. 지금 이 잣향기 푸른 숲 임도를 따라 계속 걷고 있습니다.
다 훼손한 거예요. 수목원 만들라고. 네, 저는 그래서 뭐 수목원 만들어서 태백산맥인가요? 어디 거기도 큰 수목원이 있는데 그 어마어마하게 산림을 훼손했잖아요. 훼손하지 않고 했었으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 이 정도야 뭐 괜찮죠. 일단 도로를 내놨으니까. 네, 천천히 올라가시죠. 그리고 여기 축령산에 토종 세 가지가 있습니다. 다른 데 없는. 어루 다래하고요. 살모사요. 네, 여기 살모사가 진짜 네, 네. 살모사가 한 9월 되면 머리가 정말 장화신고 다니시죠. 저도 어제도 명이나무 따면서 살모사를 밟았는데 나왔는데 뒤를 못 펴요. 숨을 못 쉬니까 올라가시면서. 네. 왜냐면 살모사가 많다는 얘기는 설치류가 많다는 얘기예요. 그러네. 잣이 있으니까 다람쥐가 얼마나 많았겠어요. 네. 그러니까 먹이가 많은 거고. 근데 그 잣이 들어가면서 없어지니까 뱀 그죠?
벌써 오늘 지나가지고 내일 얘기할게요.
협회 대표를 하셨어. 그래서 저도 몰랐는데 엊그저께 저하고 보길도로 갔다 왔는데 산림청 국장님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대한민국에서 나무 이름하고 식물 이름을 제일 많이 알고 계신 분이래요. 예. 자, 이제 가면서 좀 그 빠른 템포로 좀 걸으셔야 할 거예요. 왜냐하면 시간이 있기 때문에. 가면서 이렇게 나무에 대한 소개를 쭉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재복 국장님, 박수 크게 한번 주세요.
김재복 화이팅! 일단 노래 한 곡 부르고 시작해요.
노래는 제 노래는 비싸가지고
아이, 또 가격이 안 맞아요?
일단 우리 그 이사장님께서 너무 아주 그냥 과분하게 이렇게 그 소개를 해주셨는데, 여러분들이 올라오면 나무를 많이 봤을 거예요. 제일 눈에 띄는 게 여기 잣나무인데, 여기 소개된 거 보면 잣나무가 평균 수령이 90년 됐다 그래요. 그래서 지금 뭐 몇 년만 더 지나면 한 100년 이상 되지 않을까 그러고요. 여기 이렇게 파랗게 위에 상단에 꽂혀 있는 게 있는데, 이게 산돌배나무거든요. 산돌배.
돌배.
돌배나무하고 산돌배나무하고 좀 약간 틀려요, 열매가.
돌배.
산돌배나무는 열매 뒤에 보면 배꼽이라고 그러지요. 걔 꽃자리가 이렇게 서 있는데, 돌배나무는 깨끗하게 그게 없어요. 그 꽃자리가. 그래서 요거는 산돌배나무고, 요건 아시다시피 여기선 산복사나무라고 이렇게 소개했는데, 이제 개복숭아. 개복숭아는 이게 그 익기 전에 따가지고 이게 그 복숭아 청을 많이 담거든요. 이게 제일 유명한 데가 보은 가면은 거기는 보은 충북 보은군에서 브랜드로 복숭아 마을을, 이 개복숭아 마을을 이렇게 조성을 해가지고 그걸 상품화하고, 보은 대표적인 게 이제 대추. 어려워요. 우리나라 그 금강송은 경북 울진군 그 금강송면 그 소광리 하는 데 가면은 이렇게 울창한 그 천연림이 그 우거져 있는데, 거기 가면 우리도 숲해설가 협회 대표할 적이 숲해설가 그 회원들 이제 버스 두 대로 거기 소광리를 갔어요. 갔는데 전부 다 그냥 다 전부 다 입 떡떡 벌리는 거예요. 소나무가 어떤 거 기른 거는 그 수고가 이 밑에서 안 보여요. 여기는 보이잖아요.
네.
30m, 40m 이렇게 큰 게 있고, 이렇게 안 오면은 이래 한아름 가지고는 안 돼.
15m. 거기 춘향목에
거기가 이제 그 금강송.
금강송.
예.
금강수.
거기가 그 울진 그쪽 산불 났을 적에 전 행정력 지역 주민들 다 거기 그냥 그 능선에 서가지고 밤을 새워서 그 불 못 나오게 불을 꺼준대거든요. 는 별로 안 썼어요. 잣나무가 귀하고 또 용도 개발이 덜 됐고 귀하니까.